네, 안녕하십니까? 모먼트의원 대표원장 김경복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발 이식하고 나서요, 아주 그 흔하진 않습니다만 심은 모발이 짧아져 있는 그 상태 그대로 더 이상 자라지도 않고 몇 개월이 지나도 계속 남아있는 모양이 간혹가다 보이는데요. 어, 이런 경우 혹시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이런 상태를 정식 용어는 아닙니다만은 방치모라고 부르기는 하던데요. 어, 실제로는 이 모발은 방치된 모발이 아니고요. 보통 이제 이식된 이후에 모발이 이제 생착되는 과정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어, 심어진 모낭이 피부와 융합이 돼서 완전히 뿌리를 내리고 자기 살처럼 자리를 잡는 과정이 처음에 초기 생착 기간이 필요하고요. 뿌리가 완전히 내리고 나서 그 모낭이 피부와 완전히 융합이 끝나고 나면 심을 때 이제 달려있던 모발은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나는 붙은 채로 그대로 자라거나, 다른 경우는 탈락되고 밑에서 새로운 모발이 올라오거나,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의 길을 타게 되는데, 방치모라는 것은 이 후자의 경우 완전히 생착이 끝나고 나서 달려있던 모발이 이제 탈락이 돼야 되는데 탈락되지 못하고 피부에 껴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실제로 이 모발은 속을 들여다보면 모낭과는 이미 분리가 끝나 있습니다. 그리고 모낭에서는 자잘하게 새로운 모발을 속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 이 빠져나온 모발은 실제로 우리가 바람에 날리거나 머리를 감거나 하면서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피부와 단단히 껴있다 보니, 그리고 빠져나갈 기회를, 타이밍을 놓치고 피부에 엉겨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방치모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당겨보면 아무 저항 없이 그냥 쑥 뽑혀 나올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하나하나 제거하기가 힘들다, 그런 경우에는 머리를 감을 때 일부러 까슬까슬한 느낌이 드는 부위에 많이 힘줘서 문질러 주시면서 감아주시면 이 모발이 탈락이 되고, 방치모가 탈락이 되어야 속에서 새로 나오는 모발이 좀 더 원활하게 밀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 방치모가 남아있다 그러면 새로 만들어지는 모발이 속에서 말리면서 염증 캡슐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는 모낭이 소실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그 까슬까슬한 방치모가 보인다, 걱정하지 마시고 다 뽑아내 주시거나, 아니면 일 차 생착 기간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꼼꼼하게 많이 문질러서 이런 방치모가 생기지 않게끔 잘 비벼 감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